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더 뉴 카니발 9인승 프레스티지입니다. 판매 가격은 1,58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8년 9월달 최초 등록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15만 5천 킬로 주행했습니다. 차량 외관은 검정 색상입니다. 검정 색상의 더 뉴 카니발 9인승 차량입니다. 등급은 프레스티지고요. 앞좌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2열 시트도 깨끗합니다. 3열 시트. 핸들에 보시면 블루투스 있고 이 차는 옵션으로 스마트 크루즈 반자율 주행 들어가 있습니다. 주행거리 15만 5천 킬로 주행했고요. 내비게이션 스마트키, 미션은 오토이고 오토 차량이고 양쪽 통풍 시트 다 됩니다. 전자파킹, 오토 홀드기는 핸들 열선 있고요. 슬라이딩, 오토 슬라이딩도 자동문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달려 있고요. 지금 뒷좌석 3열, 4열은 들어가 있고요. 2열 열선 시트 있고 오토 슬라이딩도 후측방 차선 이탈, 후방 카메라, 엔진룸 상태이고 타이어 휠 상태입니다. 차 성능 점검표 보시면은 2018년 9월달 최초 등록일 주행거리 15만 5천 킬로 주행했고요. 침수 화재 영업일 없고 장기 렌트 이력 있는 차량이고, 사고 보시면은 조수석 쪽에 휀다, 뒷문 이렇게 단순 교환 들어가 있습니다. 세부 상태 보시면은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류 냉각수도 없고요. 변속기, 동력 전달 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는 다 양호한 차량입니다. 더 뉴 카니발 디젤 9인승 프레스티지입니다. 판매가격 1,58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 오셔서 직접 실물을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실 분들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 시 최고가로 매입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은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티비가 직접 운영하는 정비소입니다. 우리 고객님들께서 차량을 선택을 해주시면, 자, 차량을 여기 가져와 가지고 리프트 띄워 가지고, 자, 이렇게 보시면은 타이어라든가 라이닝 상태, 등속 조인트, 볼 상태, 자, 이런 거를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차라는 게, 자, 부식이 요즘에, 자, 많이 되기 때문에 여기 하체 프레임 같은 부식 같은 것도, 자, 이렇게 봐드리고 저희는 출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께서는, 자, 안심하고 차량을 구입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